로또 평생번호 정리하는 방법 제이 부 시작합니다. 행운수로 일 등 예상번호 만들기. 자연사랑 작명교실에서 보내드린 평생번호를 간직한 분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에, 지금 이 내용은 에, 평생번호를 그때 에, 사주 행운수 반자동하고 그 다음에 이제 평생번호하고 에, 이름 주파수로 만드는 이제 평생번호하고 이렇게 방송을 해드렸었는데, 그때 이제 그 평생번호 그 사십오 개 자주 나오는 그 번호는 못 해드려 가지고 이걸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려고 여러분들에게 이제 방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평생번호 정리하는 방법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에, 그때 당시에 여기 보면은 이칠삼팔일육이라는 이 로또 평생번호가 나왔습니다. 그죠? 여기서 이제 에, 이 사주 행운수에 이 화라는 이 기운이 이 숫자로는 이 번인데요. 이 번은 칠 번하고 이제 음양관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가장 에, 사주에서 필요한 이 에너지가 화기운하고 목기운하고 수기운인데, 여기서 이제 숫자로 표현하면은 이하고 칠, 삼, 팔, 일, 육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번호를 이제 내 운에 맞게 이 동시 이제 출연 예상 번호로 맞추는 방법을 지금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해 드릴 겁니다. 이렇게요. 그 이제 지금 이제 이 번이 나왔죠. 예, 이 번은 여기 보면은 이제 십삼하고 십육 번이 자주 나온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보면은 이 번이 이제 십삼하고 십육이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네, 여러분들이 만들 때는 이 번, 예, 십삼 번, 십육 번 이렇게 같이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번하고 십육 번이 이제 만약 이 번이 나온다고 하면 십삼 번하고 십육 번이 나오는데, 십삼 번이 나온다고 그러면은 이십구 번이 이제 따로고요. 십육 번이 나온다면은 여기 십 번이 따로입니다. 그래서 십 번을 또 하면은 이십 번이 나오고요. 이십 번이 나오면은 또 삼십사 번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 이 줄지어서 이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같이 항상 할 때는 에, 이것을 예를 들어서 삼십사 번을 했는데 이십삼 번이 나왔다. 또 이십삼 번을 했는데 육 번이 나왔다. 이렇게 해서 이, 육, 십삼, 이십삼, 이십구, 삼십사 번이라는 이 번호가 나와 있어요. 지금요. 이것은 이제 이 번이 나왔을 때 과정입니다. 그래서 평생번호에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번호를 찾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십삼 번하고 십육 번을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에, 십삼 번은 이제 이십구 번하고 이제 이 번이 이제 나와 있죠, 이게요. 예. 십육 번은 십 번하고 이 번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 번은 이제 그 놔두고 십 번하고 이십구 번만 이제 사용하면 되겠죠. 예. 이 번은 이제 같이 나와 있어요. 십 번하고 이십구 번. 예. 여기 십 번하고 이십구 번. 여기 보면은 여기 따로따로 이렇게 돼 있죠, 지금요. 자, 그러면 여기 십 번하고 이십구 번인데요. 자, 십육 번을 한번 또 볼까요? 만약에 십육 번이 나온다면은 여기는 또 십이 번이죠. 아까 그러면 이십구 번을 한번 보고, 이십구 번은 십삼 번하고 이십삼 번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십삼 번하고 이십삼 번인데 이십삼 번은 여기 십삼 번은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 이제 이십삼 번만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낮은 번호지만은 이런 식으로 이제 번호를 만들 수 있다. 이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 번은 이렇게 이 번, 십삼 번, 이십구 번, 삼십사, 이십삼 이렇게 돼 있는데, 아, 이번 주에는 음, 나는 다른 번호들은 좀 싫다 하면은 여기서 빼고 반자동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조합 보면은 칠 번하고 십이 번, 삼십구, 이 번, 십삼 번, 십육 번이 나왔죠. 그래서 칠 번도 굉장히 오래간만에 나온 숫자예요, 사실요. 예. 보면은 이제 구 번하고 십칠 번, 옛날에는 십이 번이었는데요. 예. 예전 드려네요. 예. 여기는 지금 이제 구 번하고 십이 번인데 구 번은 지금 안 나와 있죠. 예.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립니다. 칠 번은 구 번하고 십이 번. 예전까지만 해도 이제 이 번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었어요. 이게요. 자, 그러면 이제 구 번하고 십이 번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자, 구 번하고 십이 번은 죠. 여기는 이제 칠 번하고 십 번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십사 번하고 삼십구 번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에, <clears throat> 칠 번은 이미 이제 나와 있고, 십 번, 십사 번, 삼십구 번이죠. 자, 이런 식으로 예, 번호가 이제 여기 이제 연번호고요. 칠, 구, 십, 십이, 십사, 삼십구 번이 이렇게 나와요. 십이 번하고 십사 번은 전번 주에도 나왔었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번호를 예, 만들 수가 있다. 그죠? 삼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예, 삼 번도 이번 주에 이제 나오는 번호로 다시 한번 맞춰볼게요. 십오 번, 이십이 번, 아니 이십 번, 사 번이죠. 옛날에 십칠 번이었습니다. 이십 번, 사 번. 삼 번일 때요. 이십 번, 사 번이죠. 그 다음에 이십 번, 사 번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 번은 십오 번, 이십이 번이고요. 십, 예, 십 번, 삼 번입니다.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이십 번은 <clears throat> 십 번, 삼 번이니까 나누고, 사 번은 십오 번, 이십이 번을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십 번은 십 번하고 삼 번입니다. 근데 이미 이제 여기 십 번하고 이 삼 번은 이미 나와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에 이제 십 번을 일단 넣고요. 나중에 이제 너무 낮다 그러면은 여기서 번호를 이십이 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십일 번, 사 번이죠. 네. 이십이 번이 나올 때 사십일 번, 사 번 이렇게 같이 이제 연번호가 또 나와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이제 삼 번, 이십 번, 십오 번. 이렇게 해서 이제 번호가 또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삼, 사, 십오, 이십, 이십이, 사십일 번 이렇게 번호가 또 만들어지는 거죠. 자, 팔 번은 지금 이제 이십사 번하고 사 번이 나와 있어요. 지금요. 예, 여기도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팔 번은 여기 보면은 예, 사십사, 삼십육 번이 지금 이제 나와 있죠. 지금 <clears throat> 사십사, 삼십육 번입니다. 여기 나와 있죠. 지금. 자, 이제 <clears throat> 제일 밑에 수 사십사 번을 한번 볼까요? 가장 가까운 수니까요. 사 번하고 십 번. 예전에는 삼 번하고 삼십육 번이었습니다. 여기 사 번하고 십 번. 자, 삼십육 번도 한번 보면은요, 일 번하고 이십일 번이에요. 여기는요. 일 번은 이제 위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이렇게 지금 정했습니다. 이렇게 이십일 번으로 이렇게 나오고. 그래서 이제 이 평생 번호는, 예, 방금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예, 여기를 이칠삼팔이라 삼팔일육이라는 이 번호로 만드는 이 동시 출현 예상 번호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여기서만 잘 활용을 하셔도, 어, 굉장히 이 <clears throat> 본인의 이제 그 운세로 맞춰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기운을 얻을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일 번은 예, 많이 만들어졌는데요. 이제 만들어진 걸 하나 이제 봐드릴게요. 네, 지금 예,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예, 자주 나오는 번호 중에서 여기 보면은 이제 일 번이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요. 예, 제가 이걸 한번 다시 한번 예, 같은 번호는 제가 이제 여기서 지우면 되니까요. 일단은 이쪽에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 예, 이거 같은 번호죠, 지금요. 이게요. 예. 그리고 삼, 이십육, 십육 이것도 같은 번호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삭제를 시키고, 번호 이렇게 세 개 중에서 하나는 연번호로 나오고 이제 하나는 이제 연번호가 안 나왔는데 같이 나눠서 나왔는데요. 일, 삼십칠, 구, 삼십, 십팔, 이십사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번호를 만드는 겁니다. 평생 번호. 이게요. 그래서 이 번호 중에서도 이제 같이 나올 수 있는 번호들은 또 계단수로 이렇게 만들 수도 있어요. 여러 형태로 만드는데, 이렇게 만들다 보면은 이게 지금 이제 몇 조합이냐 그러면은, 예, 지금 여기까지 해서도, 예, 한 십오, 열다섯 조합, 예, 스무 조합 정도 되는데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개 정도 되네요. 그래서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올 수 있는 이 번호만 살짝, 예, 이 찾아가지고 여기다 같이 이제 한번, 육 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삼십칠 번, 삼십팔 번이 많이 나옵니다. 육 번은요. 예, 여기 보면은 예, 삼십팔, 삼십칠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삼십팔, 삼십칠, 삼십팔 보면은 육 번하고 사 번이에요. 일 번, 육 번, 사 번. 여기요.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예, 일 번, 육 번, 예, 사 번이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 예, 연번호 하나만 여기 일 번, 사 번, 삼십칠 번, 예, 삼십팔 번 이렇게 하고, 예, 이제 삼십삼 번, 삼십팔 번은 이렇게 육 번하고 사 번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요. 이렇게요.
예, 하나는 이십일 번이나 이십오 번을 이제 선택하시면 되는데, 일단 이십일 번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하고 있다 해도 굉장히 일, 사, 이십일 이렇게 나오는 번호들은, 이렇게 나오는 번호들은 굉장히 고액이죠. 이게요. 잘 안 나오는 번호들이니까요. 이게요. 어려운 번호들입니다. 그래서 평생번호 만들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구백칠십칠 회 평생번호 이제 일 등 예상번호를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위에 이제 나왔던 이 평생번호는, 예, 이 지금 이 평생번호는 임의대로 만든 거죠. 이것은요. 예, 육 번, 십이 번, 삼십칠 번, 이십삼 번, 이십팔 번, 사십일 번. 그 다음에 여기 나중에 이제 삼십팔, 뭐 사십구, 이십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예, 사 번을 또 여기는 이제 하나씩 이유수를 하나씩 더해 가지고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으로 이렇게 삼십이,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했지만은, 예, 이번에 설명해 드리는 것은, 예, 이, 칠, 삼, 팔, 예, 일, 육이라는 이 번호로 이 매주 나올 수 있는 번호를 바꿔서 이제 이렇게 만들어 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여기까지, 예, 해드리고, 예, 다음 주에 또, 예, 여러 가지 사항을 또, 예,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꼭 한번, 예, 본인 그 기운을 붙여가지고요. 이 사주, 자기 사주가 있, 있으신 분들은, 예, 꼭, 예, 본인 그 사주에 맞춰서, 예, 구매를 한번 해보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본인들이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내 번호가 혹시 일 등이 옛날에 나왔는가 이렇게 알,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댓글에다가 한번 놔둬보세요. 그러면 제가 정리를 해서, 예, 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죠? 댓글에다 알, 해주시면은요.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사주 분석을 통해서 로또 당첨운세를 알고 싶은 분이나 작명, 개명, 행운번호, 이름풀이, 직업운, 건강운, 부부운이 궁금하거나 로또 평생번호를 가지고 대박의 꿈을 이루고 싶은 분은 아래 주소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핸드폰 공일공 삼구이오 삼육오육 문자로만 연락 주시고 이 주소로 연락 주시면 신청 안내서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신청 안내서를 보시고 신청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에, 끝까지 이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예, 영상 만들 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두시고요. 이번 주에도 대박의 꿈 이뤄주시고 한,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빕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지는 에, 영상은 사십오 개 동시 출연 예상번호가 나오니까요. 그거 참고하시면서 이번 주에도 예, 잘 하셔가지고 고액 당첨 되시기 빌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자주 함께 출연하는 번호 사십오 개 번호 출연 예상번호 참고자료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사일까지 추첨한 결과로 만든 예, 참고자료입니다. 예, 전번주 출연 번호 이렇게 이제 표시해 놨고요. 이번 주 구백칠십 회 이제 예상번호도 표시를 해 놨는데, 예상번호는 이미 예, 위에서 다 나와 있는 번호니까요. 예, 이걸 참고하시고 지금부터 예, 동시 출연 번호 예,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일 번은 삼십육 번, 삼십칠 번이 자주 나왔고요. 이 번은 십삼 번, 십육 번, 예전에는 십 번이 자주 나왔습니다. 삼 번은 이십 번과 사 번이 자주 나왔고 십칠 번도 자주 나왔습니다. 사 번은 십오 번과 이십이 번이 자주 나왔고 오 번은 이 번과 십이 번이 자주 나왔는데 팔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습니다. 육 번은 삼십팔 번, 삼십칠 번 자주 나왔고 칠 번, 구 번, 십칠 번이 자주 나왔는데 예전에는 십이 번이 자주 나왔습니다. 팔 번은 사십사 번, 삼십육 번이 자주 나오고요. 구 번은 칠 번, 십 번이 자주 나왔는데 예전에는 삼십 번도 같이 나왔습니다. 십 번은 이십 번하고 사 번 자주 나오고 십육 번도 자주 나옵니다. 칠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어요. 십일 번은 십육 번과 이십구 번이 자주 나오는데 예전에는 사십이 번과 이십일 번이 자주 나왔습니다. 십이 번은 십사 번과 삼십구 번이 이제 자주 나오고요. 십삼 번은 이십구 번과 이 번, 그 다음에 예전에는 이십 번이 자주 나왔습니다. 지금 현재 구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습니다. 십사 번은 이십오 번, 삼십오 번이 자주 나왔고 예전에는 사십이 번과 십오 번도 자주 나왔습니다. 십오 번은 사 번과 이십이 번, 지금 십칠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습니다. 십육 번은 십 번과 이 번이 자주 나오고 삼십일 번도 자주 나왔었습니다. 네. 십칠 번, 네. 칠 번과 십팔 번이 자주 나오고요. 예전에는 삼 번도 같이 나왔습니다. 십팔 번은 십삼 번과 삼십 번, 예전에는 삼십일 번과 십칠 번이 자주 나왔는데 현재 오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습니다. 십구 번은 구 번과 십이 번 자주 나오고 십삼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어요. 이십 번은 십 번과 삼 번 자주 나오고요. 십오 주 연속 미출연, 이십일 번은 이십오 번, 삼십육 번 자주 나오고 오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습니다.
예, 이십이 번, 사십일 번과 사 번이 자주 나오고, 이십삼 번은 구 번과 육 번이 자주 나오고, 삼 번과 십칠 번 예전에 자주 나왔습니다. 예, 이십사 번은 십오 번과 이십이 번이 자주 나왔는데 예전에 사십일 번도 자주 나왔어요. 예, 이십오 번은 이번에 이제 나왔죠. 예, 이십일 번과 십사 번. 예, 예전에는 십 번이 자주 나왔었습니다. 이십육 번은 사십일 번과 구 번이 자주 나오고요. 이십칠 번은 구 번과 이십삼 번이 자주 나오는데 지금 이십삼 주, 예, 굉장히 오래 지금 안 나오고 있어요. 이십칠 번이요. 이십팔 번은 사 번과 삼 번 자주 나오고 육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구 번은 십삼 번과 이십삼 번이 자주 나오고 칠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십, 삼십 번은 구 번과 십팔 번이 자주 나오고 십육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어요. 삼십일 번은 사십삼 번과 이십구 번이 자주 나오는데 예전에는 십팔 번도 자주 나왔어요. 삼십이 번은 예, 이 번과 사 번이 자주 나오는데 예전에는 십삼 번과 이십사 번이 자주 나왔습니다. 십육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어요. 삼십이 번. 삼십삼 번은 삼십 번과 이십구 번 자주 나오고 십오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습니다. 삼십사 번, 십팔 번, 십구 번이 자주 나오고 사십이 번과 사십삼 번 예전에 자주 나왔습니다. 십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번은 십사 번, 사십 번이 자주 나오고요. 이번에 나왔죠. 삼십육 번은 일 번과 이십일 번이 자주 나오고, 삼십칠 번도 이번에 나왔죠. 일 번과 육 번이 자주 나옵니다. 삼십팔 번은 육 번과 사 번, 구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고, 삼십구 번, 십이 번, 이 번이 자주 나오고, 이십사 번 예전에 자주 나왔습니다. 사십 번은 십오 번과 십사 번이 자주 나오고 칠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어요. 사십일 번은 에, 지금 사십일 번이 에, 이십이 번과 에, 십오 번이 자주 나오고요. 사십이 번은 십일 번과 삼십일 번이 자주 나옵니다. 예전에는 이십이 번과 삼십칠 번도 같이 나왔습니다. 사십삼 번은 삼십구 번과 십오 번이 자주 나왔고, 십팔 번과 삼십사 번도 예전에 자주 나왔어요. 십이 주 연속 안 나오고 있습니다. 사십사 번은 사 번과 십 번이 자주 나오고 예전에 삼 번과 삼십육 번이 자주 나왔습니다. 사십오 번은 삼십육 번과 이십구 번이 자주 나왔는데요. 지금 칠 주 연속 미출연하고 있습니다. 그 영상 제일 뒤에 다시 보여드리는 내용 꼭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소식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오 회 이상 미출연한 번호는 지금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십오, 십구, 이십, 이십칠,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사십삼, 오십, 십오, 십팔, 십구, 이십일, 이십팔, 이십구, 삼십사, 삼십육, 삼십팔, 사십, 사십오 번이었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주 출연하는 예, 삼십오 개, 사십오 개 출연 예상으로 참고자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